기회도 많이 오고 바빠진다는 얘기거든. 운기 자체가 다른 띠에 비해서도 굉장히 상위권에 속한다고, 뭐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나와요. 그냥 올해부터도 다른 띠 중에서도 상당히 운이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본인네들이 너무 머리로서만 하려고 그래. 그 다음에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지난번에 그 디테일하게 횡재수 올려주신 거를 보고 많은 분들이 어, 디테일하고 좋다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은데, 그래서 선생님 이번에도 좀 디테일하게 이천이십일 년 대박 나이.
네. 네. 네네. 네. 예, <laughs> 디테일하게. 아, 내년에요?
네네네.
이천이십일 년?
올해 너무 힘들어서 빨리 좀 희망을 좀 드리고자.
그렇죠. 힘든, 힘든 시기는 또 마무리 잘 하셔야 되고, 또 새해에는 또 희망이라든가 이제 또 갖고 시작을 하셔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범띠, 이제 내년 나이니까.
내년 나이니까.
그렇죠. 이제 마흔여덟 되시고, 그다음에 예순 되시는 분들, 범띠에서도 이월달, 칠월달 이런 분들은 운기를 잘 이어가실 것 같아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예순 되시는 분들이 오히려 올해가 힘들었다고 하시더라도 내년부터는 무언가 풀려라 하고 새로운 기회가 온다고 하시니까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아무래도 좀 많이 움직이실 것 같아요. 많이 움직인다는 건 어떻게 보면 기회도 많이 오고 바빠진다는 얘기거든. 그 다음에 희망만큼 잘 되신다고 믿고 노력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토끼띠 분들, 서른다섯, 마흔일곱 되시는 분들, 오월생, 십일월생, 십이월생 이렇게 세, 세 달 가지신 분들, 뭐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나와요. 그냥 운기 자체가 다른 띠에 비해서도 굉장히 상위권에 속한다고 표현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의 변화, 여기도 변화가 많이 생긴다고 그래요. 특히 서른다섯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도전, 새로운 거에 확장과 이전을 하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움직이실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필히 해주시는 게 좋고요. 네. 그 다음에 마흔일곱 되시는 토끼띠 같으신 분들은 뭐 여기는 그냥 정점을 찍을 때가 됐다고 나와. 운 자체가, 예, 상당히 많이 좋게 나오시네요. 뭔가에 대해서 많이 추진을 하시고 노력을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좋은 띠로는 용띠, 마흔여섯, 쉰여덟, 사월달, 구월달. 네. 용띠 같으신 경우는 올해부터도 다른 띠 중에서도 상당히 운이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 범띠처럼 이 운이 내년까지도 갖고 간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자꾸 넓어져라 나와요. 폭이 넓어지고 활동 범위도 넓어지고 인맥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많이 넓어지라고 나오니까 좋으시고, 오히려 쉰여덟 되시는 분들, 올해 쉰일곱에 운이 들어오셨는데도 힘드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요 나이대 분들의 단점은 뭐냐면 본인네들이 너무 머리로서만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좀 게으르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표현을 하면 머리는 좋고 생각은 많은데 행동이 늦어요. 오늘 잘 때 생각과 내일 눈 떠서 생각이 틀려. 오늘은 잘 때는 아, 내일부터는 열심히 해야겠다 하는데 막상 또 눈을 뜨고 나면 또 그걸 안 하려는 경향들이 있으셔요. 근데 내년이 올해보다 더 좋고 그 다음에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운이라는 거를 잡아놓지 못하거나 올해처럼 그냥 이렇게 흐야무야 흐지부지 넘어간다고 하면은 그 운이 도망간다 그래요. 내년이 상당히 중요한 해다. 내년에는 정말로 많이 노력하셔야 돼. 내가 왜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토끼띠는 남들의 다섯 배를 노력을 해야 크게 성공할 수가 있다고. 그것처럼 쉰여덟 되시는 분들은 내년에 이만큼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 내가 변하지 않으면은 내 상황도 안 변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말띠. 말띠 서른두 살, 쉰여섯 살. 여기는 삼월달, 칠월달 정도 나오네요. 요 분들도 상당히 좋아요. 특히 서른두 살 말띠 같으신 경우는 내년부터는 새로운 거를 접할 기회가 많아진다고 그래요. 새로운 거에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무언가 도전적이고 창의적인 거, 그 다음에 과감하게 다른 거에 대한 투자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직장의 변동 이런 거 같은 경우를 많이 실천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쉰여섯 되시는 말띠분들은 올해 운을 내년까지 갖고 가라 그래요. 갖고 가라 그러는데 이제 올해가 시작되는 기초 단계였다고 하면은 내년에는 이제 그거를 다듬는 단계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좀 이제 튼실하게 다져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말띠분들 같으신 경우도 뭐 말씀 안 드리신 나이대 분들 있잖아요. 같은 띠라고 하더라도 이제 그분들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여기 제가 드리는 요 나이대 분들하고 요 월 생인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스타트 선상이 이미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좀 앞에서 뛴다고 생각을 하시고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양띠분들 서른한 살, 쉰다섯 살, 일월생, 시월생 이렇게 나오네요. 쉰다섯 되시는 분들은 내년부터 뭐든 무엇을 새롭게 시작하라고 나와요. 뭐든지. 그러니까 지금 하시던 일들이라고 하더라도 올해까지는 마무리를 잘 하시고 내년부터는 본인이 계획하셨던 거를 내년부터는 실천을 해보셔도 좋다고 그래요. 또 희한하게 쉰다섯 되시는 분들은 문서에 운도 따른다고 나오거든요. 집을 넓게 가신다든가 집을 사고 싶으신 그런 게 있으면은 내년에 참 좋다고 나와요. 문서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양띠에 서른한 살 같으신 분들은 겁없이 밀어붙여라 이렇게 나와요. 그래야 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런 거 저런 거 재지 마시고 내년에는 과감하게 나와야 성공의 문이 열린다고 하거든요. 그런 운이시고 그렇게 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